이제 이 문제 풀자. 엑스절편이 3, 와이절편이 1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함수의 식을 구하시오. 엑스절편이 3이라는 소리는 y의 좌표가 0이라는 소리야. Y의 값이 0일 때의 x값이 3입니다. 이 소리가 x절편이 3이라는 소리니까 좌표로 쓰면 3,0이고 와이절편이 1이라는 소리는 x가 0일 때의 y 좌표 1 나왔습니다. 이 소리야. 그럴 때 와이절편이 1입니다. 좌표로 쓰면 0,1. 이제 기울기를 구하자. 기울기는 x의 값의 증가량 분의 y의 값의 증가량으로 구하지. 그러면 x의 값의 증가량을 구하자. 3,0에서 0,1로 변하면 증가량은 0 빼기 3입니다. Y의 증가량은 0에서 1로 변했으니까 1 빼기 0이야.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1, 마이너스 3분의 1이 기울기가 되고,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1차 함수식은 y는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x 더하기 와이절편 1이라고 쓰면 됩니다.